가성비 쩌는 가정용 제습기 3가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올미올 대용량 제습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220V 전압으로 한국어 버전이라 사용이 편리해요. 주문 후 3주 정도면 받을 수 있어요. 제습기 성능은 좋고 소음도 크지 않아요. 물은 통에 담거나 배수구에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해요. 또한 한글 매뉴얼이 있어 사용이 간편해요. 용량 대비 가성비가 훌륭하고 조용한 운전소리로 만족도가 높아요. 주변에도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 이런 제습기가 있다면 습기 걱정은 끝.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정용 공기 제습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액정 LED 디스플레이와 민감한 터치 컨트롤이 특징이에요. LED 액정 디스플레이로 모든 종류의 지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민감한 버튼으로 쉽게 조절할 수 있어요. 작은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습기를 제거해주어 태양이 더 밝게 빛날 거예요. 전압은 220V, 전력은 40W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브랜드 이름은 조크먼시이며 원산지는 중국이에요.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기능적이고 사용이 편리하며 품질도 아주 좋다고 평가하고 있어요. 이렇게 편리하고 효과적인 가정용 공기 제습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여러분, 오늘은 가정용 제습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습도와 이별 모든 가족 건조를 도와주는데요. 모델 번호는 GB-0828이고 전압은 110V, 전력은 5W로 에너지 효율적이에요. 브랜드 이름은 노브랜드이며 원산지는 중국이에요. 이 제습기는 가정에서 습기를 제거해주어 건조하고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줘요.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편안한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집안의 습기로 고민이 많다면 이 가정용 제습기를 한번 고려해보세요. 감사합니다.